디모데전서의 신학과 철학적인 이슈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이제 참된 결국에 이단에 대한 대처로 나온 거잖아요. 그럼 초대교회 이단들이 어떤 것이 있었는가를 짧게 정리를 해드리면, 첫 번째는 영지주의죠. 영지주의는 특별한 지식이 있어서 그것으로 구원받는다. 그리고 이원론적인 사상, 영은 좋고 육은 안 좋다. 이런 사상을 갖고 있죠. 그래서 이 영지주의에서 특별한 지식, 이게 이단들이 요즘에 갖고 있는, 아, 우리 교회는 특별해. 우리 교회만 구원이 있어. 우리 목사님만 성경을 제대로 해석해. 다른 사람들은 잘못 배우고 있는 거야. 이런 걸로 영지주의화 시키는 이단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두 번째는 마르키온주의라 그러죠. 이 마르키온이라는 사람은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예수님을 다르게 보는 거죠. 그래서 구약의 하나님은 공의와 심판, 이거 뭐야? 어, 신약의 하나님은 자비, 사랑. 어, 이거 굉장히 좋은데? 그래서 요렇게 이원론적으로 또 나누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마르키온이 바울 서신과 누가복음 일부만 진정한 성경이다. 왜냐하면 여기는 사랑, 긍휼 이런 걸 많이 강조하는데 나머지 요소들은 좀 무섭잖아요. 그럼 무서우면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이렇게 나갔다라는 겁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는 몬타니즘인데, 이 몬타누스라는 사람과 추종자에 의해서 만들어진 건데, 예언과 방언. 너무 이것에 따라가다 보니까 예, 이런 사상을 갖게 된 거죠. 그래서 이 몬타누스와 그 추종자들은 오늘날로 재현하면 신사도 무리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쓰러뜨려야 되고 예언해주고 딱 만나면 어, 너 이거 사업하면 괜찮을 거야. 아, 이렇게 해서 다 빚지게 만들고, 네, 교회 외에는 갈 곳이 없게 만드는. 네, 그래서 대부분 이단에 나온 사람들이 다 그 전재산 다 바치고 나옵니다. 그 저희 교회도 이단에 십삼 년 있다 오신 분인데 전재산 다 바쳤어요. 예, 그 전에 저를 만났어야 그게 우리 교회로 오는데, 하여튼간 그 이단들의 특징이 요런 특징들이 있는데, 오늘날의 그 신사도가 몬타니즘이 재현된 거다. 네 번째, 이제 사벨리우스주의, 쉽게 말하면 이제 양태론인데, 양태론 예수님, 하나님, 성령님이 각각 다른 옷을 입고 있다라는 주의죠. 그래서 예, 윤석전 목사님 그분도 이 양태론주의자입니다. 설교를 들어보면 양태론, 왜냐하면 신학을 제대로 이분이 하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성령파적인 모습은 있지만, 우리 교수님이 얘기한 대로 찍어는 냈는데 어, 신학은 굉장히 많이 그 문제가 참 많습니다. 네, 그런 문제가 좀 있고, 그리고 송태근 목사님도 그 삼일교회 송태근 목사님 설교를 들어보면 알레고리의 끝판왕입니다. 예, 그래서 사람들이 신학을 모르니까 굉장히 은혜롭네. 그런데 이게 보면 송태근 목사님이 굉장히 알레고릭합니다. 그래서 그 고 김성수 목사님을 세운 사람이 송태근 목사님이 미국에 오자마자 오 이거 괜찮네 해갖고 세워서 그분이 막 헬라어 히브리어를 자기 마음대로 풀었거든요. 알렙은 이거다. 그래서 어 이게 그 알렙을 만든 사람도 깜짝 놀랄 정도로 어씨 내가 이걸 이렇게 만든 거야? 막 이러면서 어 주님도 놀라고 모두가 다 놀랬죠. 근데 그때 이 송태 목사님이 아 탁월한 설교자다. 그래서 그분이 김성수 목사님이 한국에 와서 사 개월 만에 자리를 잡고 성도님들이 많이 늘었죠. 그리고 나중에 그분이 자살하면서 사라졌습니다. 하여튼 신학에 있어서 이런 이단적인 사상들을 조심해야 됩니다. 다섯 번째는 이제 아리우스주의인데, 아리우스주의는 예수님이 피조됐다, 태어났다. 요걸 이제 요즘에 얘기하는 사람이 어, 가수 박진영, 박진영 씨가 이 아리우스주의를 이야기하는 사람이에요. 들어보시면. 네, 그리고 여섯 번째는 도케티즘이라는 건데, 이건 예수님이 참 인간이었는데 예수님이 굉장히 육체적인 고난과 죽음을 이렇게 어, 당하는데, 예수님이 어, 그러니까 도케티즘은 예수님 참된 인간이 아니다. 그러니까 어, 이게 신성만 갖고 있는 존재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예수님이 아니라 예수님은 우리 같은 이런 고난을 당한 분이 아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도케티즘도 결국에는 이제 이단으로 정죄를 받았고요. 네. 일곱 번째는 펠라기우스는 인간이 의지, 인간의 의지를 갖고 하나님을 붙잡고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 펠라기우스에서 알미니안주의가 나오고, 이 알미니안주의에서 이제 그 새관점 학파와 같은 그런 사상이 나오는데요. 카톨릭 사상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새관점 책을 이제 오십여 권을 이렇게 정리하면서 읽으면서 새관점 학파가 위험적인 요소가 있고 긍정적인 요소도 있다. 근데 그 다섯 가지를 이제 칭의와 성화에 대해서 다섯 가지를 정리한 책이 있는데, 거기서 카톨릭의 입장과 개신교의 입장과 루터파의 입장, 새관점의 입장, 그리고 또 개신교와 조금 그 새관점 사이의 입장, 뭐 이런 입장 다섯 가지가 있는데, 카톨릭 그 학자가 새관점을 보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 우리랑 너무 똑같다. 음, 우리는 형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새관점 학파는 약간 펠라기우스적인 알미니안주의적인 요소가 있다. 그런데 또 요즘에 이제 많이 공격을 받다 보니까 법정적인 칭의, 루터의 법정적인 칭의도 인정을 하고요. 인간이 행위의 완전함을 이루는 것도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어, 가능하다. 이런 이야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새관점도 많이 좀 보완이 되고 있는데, 어쨌든 거기에 근원은 펠라기우스라는 사람에 의해서 알미니안과 이러한 신학이 발달이 된다라는 거예요. 여덟 번째는 에비온주의인데, 에비온주의는 예수님이 어, 선지자, 훌륭한 인간, 그러니까 인간적인 것만 너무 강조하는 거죠. 그래서 에비온주의는 인간적인 면을 너무나 강조한다면은 아까 우리가 이전에 봤던 이 도케티즘은 예수님이 신성적인 부분만 너무 갖고 있고 인간적인 고난, 죽음 이런 거는 잘 모르겠다. 우리처럼 겪진 않았을 거다. 이렇게 극단적으로 빠지는 그런 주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두 번째는 교회 질서와 지도자 자격인데요. 그러니까 플라톤은 이상국가론을 펼쳐서 철인, 그래서 정치는 철인, 그러니까 똑똑한 지혜가 있는 사람이 해야 된다라고 했고, 플라톤의 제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아니야. 아리스토텔레스는 민주정치, 그러니까 일반적인 시민이 정치를 해야 돼. 그래야 일반 시민을 알지. 그러면서 아리스토텔레스는 덕과 중용을 굉장히 중요시 여겼습니다. 그리고 이 마키아벨리라는 사람은 실용적인 이 지도자를 이야기했는데, 왜 그러냐면 이탈리아 피렌체, 저희 장모님이 예전에 피렌체 아파트에 사셨는데 이게 이탈리아의 그 피렌체인데 이 마키아벨리가 여기서 살았는데, 이탈리아의 문제는 뭐냐면 그 당시에 프랑스나 독일과 스위스는 강대국이었는데 이탈리아는 맨날 침략만 다니는 거예요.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런가 봤더니 이 지도자가 너무 뭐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이게 메가리가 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마키아벨리가 뭘 얘기했냐면 군주론이라는 책을 써서 당신 이렇게 정치하면 성공할 거다 해서 이 책을 내서 센세이션하게, 근데 이 책을 내고 이제 이단이 되고 마귀가 됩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이탈리아도 역시 교회가 중심이기 때문에 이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은 성경적인 인물과 인성과 완전 반대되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사자처럼, 때로는 여우처럼 기회주의자 같고 굉장히 어 사람들에게 돈이 많아도 돈이 많아도 도와주면 안 돼요, 국민들을. 왜냐? 그럼 국민들이 계속 도움을 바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고 도와주지 말다가 가뭄이 조금 오면 조금 뭐 식량을 조금 준다던가 뭘 조금만 편의를 해줘도 사람들이 와, 우리 군주 잘하고 있네, 약간 이렇게 하는데, 평소부터 계속 좋은 걸 주면 이 사람들이 고마운 줄을 모른다. 그래서 우리도 화성신철에 매일 맛있는 거 줘도 고마운 줄 알잖아요, 여러분들은. 그죠? 예, 그래서 오늘 초코파이 또 얘기를 해서 오늘 간식으로 초코파이를 좀 사와야겠다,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되는데요. 어쨌든 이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은 우리가 꼭 읽어봐야 될 책입니다. 혹시 안 읽은 분들은 오늘 점심을 또 금식하면서, 네. 자, 존 스튜어트 밀은 자유와 시민의 권리의 보호에 대해서 이야기했고, 밀이라는 사람은 실용주의자죠, 실용주의자. 그래서 예, 어, 배부른 돼지보다 배고픈 소크라테스가 낫다. 그러면서 양이 중요한 게 아니다, 질이 중요하다. 이런 걸 이야기했던 사람이고, 막스 베버는 카리스마적인 리더십, 합리적인 권위. 그래서 이 막스 베버 하면은 이제 민주주의, 자본주의 이런 것에 대가죠. 근데 이 막스 베버가 뭘 얘기했냐면 세 가지. 첫 번째, 카리스마가 있어야 된다. 두 번째, 법적인 타당성이, 정당성이 있어야 된다. 세 번째가 뭐냐면 체계적이고 합리적인 사고를 해야 지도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카리스마, 우리가 생각할 때는 좀 안 좋은 것 같지만 리더십에는 약간의 카리스마가 좀 필요하다. 그리고 법적인 타당성은 반드시 갖고 있어야 되죠. 타당성이 없으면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법이요 하면 끝나는 거잖아요. 그리고 체계적인 합리적인 사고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화성 신철에서 이런 합리적인 이런 거를 좀 훈련을 아, 받아야 하고 해야 되죠. 한나 아렌트는 권력의 본질, 책임 있는 리더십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한나 아렌트가 어, 유대인들을 학살했던 그 아이만이라는 사람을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선한 사람이에요. 근데 왜 이 사람이 히틀러 밑에서 그 많은 사람을 다 죽였지? 진두지휘했지? 아, 보니까 인간은 권력의 아래에 있으면 그걸 순응하는 존재다라는 걸 밝혀낸 사람이 한나 아렌트라는 사람이죠. 그래서 권력의 본질과 책임 있는 리더십에 대해서 더 고민을 한 거죠. 존 롤스는 정의로운 사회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요. 여성의 역할에 대해서는 읽어보시고, 마지막 한 가지 좀 이야기할 것은 네, 쭉 밑에 내리시면 어, 여기에 이제 구속과 보편적인 구원의 비전 다섯 번째 이야기가 이 나오는데요. 그 중에서 아, 쭉 내리시면 칼바르트 이야기가 좀 나옵니다. 이 이야기하고 식사하러 이동하는데 구 페이지 중간에 보면 칼바르트. 자, 칼바르트가 만인 구원론을 주장했는가라고 할 때 대부분의 이 개혁주의 신학자들은 주장했다라고 얘기하고, 칼바르트를 지지하는 사람은 그런 적 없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누구의 말이 맞을까요? 맞추시는 분은 예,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누구의 말이 맞을까요? 양쪽 말이 다 맞습니다. 왜냐하면 칼바르트의 신학은 초기, 중기, 말기로 바뀌어져요. 그래서 초기에는 만인 구원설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예수님 안에 있으면 다 구원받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걸 얘기하니까 개혁주의의 신학자들이 가만두지 않겠죠. 그러니까 막 공격을 합니다. 그러니까 공격을 하니까 중기로 가면서 약간 어, 나도 뭐 그냥 예수님 안에서 그런다라는 거지라고 하면서 이렇게 흐려요. 그리고 말기에 가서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듯한 그 글을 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만인 구원론 그게 아니라 이렇게 얘기하면서 만인 구원론을 주장한 것은 아니다, 이렇게 어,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칼바르트의 신학은 전기와 중기, 후기가 달라져요.
네. 그래서 그 십 페이지 밑에 보면은 어, 학술대회가 있었는데 전 숭실대 김영한 박사님, 네, 저는 총신대 김영한인데요. 숭실대 김영한 박사님 이런 얘기를 했어요. 천구백삼십육 년과 천구백사십이 년의 예정론에서는 바르트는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선택은 인간의 믿음과 동시적으로 일어나는 사건으로 이해했다. 이 사건은 선행하는 하나님의 행위와 이에 응답하는 인간의 믿음이라는 구조를 가지고 있었다. 그러나 예, 말기에 천구백오십삼 년의 화해론에서는 이러한 구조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 너무 많이 공격을 당하니까 이걸 얘기하면 계속해서 언론에서 떠들고 신학자들이 벌떼처럼 달려오니까 어, 초기에 자기의 사상을 수정하게 되죠. 이러한 수정은 어, 웨슬레가 조지 휘필드랑 엄청나게 논쟁이 아닌 일방적인 공격을 받으면서 존 웨슬레가 하나님의 은총을 인정했던 것과 비슷한 어, 그러한 신학적인 조금 네, 방향성을 튼 부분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바르트를 이야기할 때 어, 바르트가 이랬더라. 그런데 그거가 초기냐 중기냐 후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비트겐슈타인의 언어 분석 철학도 초기와 후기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러니까 초기를 공격하는 사람의 말은 맞지만 후기를 모르면 어떻게 수정했는지를 모르면 계속해서 공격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새관점도 계속해서 조금씩 변화되고 있기 때문에 어, 새관점을 우리가 너무 어, 마귀적, 사탄적이라고 우리가 해서는 안 되겠다. 그러니까 좋은 부분은 조금 더 받아들이고 보완할 부분을 계속해서 조금 이야기를 나누면 보완이 되지 않겠습니까? 네.